사랑의 콜센터.
감기 나.
깔끔하게 나셨죠? 발라드 쿨보이스.
너무 감미롭다 벌써부터. 한류 한류.
너무 오랜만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와, 너무 잘하신다. 진짜 나오셨습니다.
아, 예. 정혁 씨!
예. 멈추지 마세요.
예, 예. 자, 자리 안내해드리죠.
아, 3,
야.
쉽지 않아.
go, 와, 실패.
똑같아, 똑같아.
아, 송대관 씨 아니에요?
아니, 똑같잖아요.
아니에요. 이거 다른 거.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대단합니다.
야, 이렇게.
노래방에 다 불러야죠.
예.
다시 사랑한다 해도 다른 누구.
이찬원 씨를 만나보고 싶다고.
이찬원 씨는 저희가 또 금액을 좀 받아야 되는데.
예, 예. 그렇죠.
네, 거쳐가야 돼요.
예. 아, 이거 뭐. 자, 여섯 분 가운데 누굽니까?
누구예요? 이찬원, 재중 씨?
나 이찬, 오, 이찬원을
오!
예전에 저희가 사석에서 잠깐 뵌 적이 있었어요.
맞아요.
잠깐.
네, 이제 저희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아, 어머니께서.
아,
그래서 사인을 해줬다고 했는데 그걸 반년이 거의 지났나?
예.
<laughs> 맞아요.
아직도 못 받았어요.
예.
제가 이거 저기 진짜로 제가 이게 못 뺐어요.
예, 예.
아, 진짜.
옛날 시점이네.
내 거잖아 이거.
옛날 큐카드야.
이거 진짜로
예.
여기 뽕성악단 선생님 좋던데,
이거를 진짜 옆자리 앞에 진짜 8개월을 넣어놨어요 진짜.
아하. 근데 만날 기회가 없어가지고.
8개월을 만날 기회가 없어서
아, 예, 예.
어머니 성함까지.
저희 6분 거 다 있습니다. 6명 거.
이찬원 씨 것뿐만 아니라 여섯 명 전원의 사인을.
야, 전원 사인. 와.
야, 근데 사실은, 예.
그리고.